왔어 왔어. 아저씨 작업해야지, 작업해야지. 아, 큰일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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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났다.
OpFor, last stop standing.
오, 잘합니다. 우리 팀 잘합니다. 우리 팀 잘합니다.
OpFor eliminated.
우리 팀 잘합니다.
Mission successful.
여러분, 제가 드디어 세상에 저는 랭킹전에서도 버스를 타봅니다. 아, 인질전이네. 어떡하지? 제가 못하는 맵 중에 하나입니다. 여기서는 써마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건데. 오케이, 써마 가네요. 써마 갑니다. 써마 가면은 어디로 갈까요? 이쪽에서 시작하네? 여기가 어디지? 여기가, 아, 거기구나. 근데 여기 잘못하면은 spawn kill 당할 수 있는데? 일단 써마 레벨이, 아, 예, 불안합니다 지금. 145. 170. 128. 142. 우리는 127. 106. 128. 좋습니다. <laughs> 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Need to recover the hostage.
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진 것 같다고 생각하고 가야 멘탈이 덜 무너지니까, 이길 것 같다 생각하고 가면은 멘탈 그냥 무너지거든요. 잠깐만, 소리가
Confirmed. The hostage has been located.
이쪽이다. 저 마약 파는데, 아, 마약 키우는데, 저 위쪽 마약 키우는 건물이죠? 마약 키우는 건물 쪽이에요. 양규비.
Hostage located.
1층에 놨다. 1F. 1F 조심. B 1F be careful. Be careful of first floor. 잠깐만, 난 누구를 따라가는가? 서마이트 따라가야지. 없고.
대줬네, 대줬어. 내가 갖다 대줬네. 아유, 내가 갖다 대줬어. 씨. 졌습니다. 여러분, 졌어요. 예? 박희님이 방송 재밌게 하시네요. 아, 이건 <laughs> 수면 방송입니다. 여러분, 잠을 자셔야 됩니다. 재밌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럴 때가 아니지. 지금 랭킹전이니까 집중해야 됩니다. 자, 이게 그거예요. mute 걸리면 이렇게 돼요. Mute 있네요. Mute. 여러분 이길 것 같습니다. 우리 팀 잘합니다. 저만 못합니다. 지금 저만 못하고 이런 팀 잘합니다. 세상에 서마이트 저보다 레벨 낮은데도 저보다 잘합니다. <laughs> 역시 게임은 레벨로 하는 게 아닙니다. 어?
Hostage was killed.
졌습니다. <laughs> 잡혔습니다. 한 분이. 아, 아이크가 잡혔습니다. <laughs> 다 이겼는데 씨, 아이큐 씨. 아이큐 레벨 몇이야 저거 씨. 인질전인 거 모르나 지금? 아, 여기서 제가 그 shotgun으로 좀 재미를 본 게 많이 있기 때문에. 예, 수면방송입니다. 방랑자님 어서오세요. 수면방송 맞습니다. 꿀잠 stat 올리려고 보러 왔습니다. 아, 네, 내일 아마 제가 대처 special 하나 올릴 겁니다. 제 다 이긴 거, 야, 반전에 반전입니다 지금. 반전에 반전이에요. 이긴 줄 알았는데 또 졌어. 세상에 4대2, 4대2 상태인데.
You need to keep the hostage secure. Fortify the room.
똑같습니다. 자리 똑같습니다.
Sensor activated.
왔어, 왔어. 아이씨, 작업해야지, 작업해야지. 큰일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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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났다.
Op 4, last stop standing.
오, 잘합니다. 우리 팀 잘합니다. 우리 팀 잘합니다.
Op 4 eliminated.
우리 팀 잘합니다.
Mission successful.
여러분, 제가 드디어 세상에 저는 랭킹전에서도 버스를 타봅니다. <laughs> 랭킹전에서도 버스를 탑니다, 여러분. 야, 이런 버스가 어디 있습니까? 야, 랭킹전에서 버스를 타다니.
아무것도 안 것이 없는데 이겼다. 아, 나 이거 안 해야지. 이쪽으로 가야겠다. 에이씨, 이번엔 내가 어떻게 하나 보자.
Need to locate the hostage.
여러분, 잠이 오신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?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? 여긴 것 같은데? 2층? 어? 아닌가? 비비비 그 뮤트 소리가 났는데?
10 seconds before insertion.
1층인가?
5 seconds.
어? 1층이 아닌데? 잘못 왔습니다, 여러분. 잘못 왔어요.
Rescue attempt is a go.
잘못 왔습니다.
Find and secure the hostage.
예, 저는 계속 찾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알아서 예, 해주시라 믿습니다. 아, 여기구나. 이쪽. 그래, 이쪽이 수비하기 쉽지. 맞다. 이쪽이구나. 여기 다 걸리셨네. <laughs> 아이고, 저기 또 옹기종기 다 모이셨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, 나도 죽었네. 아까! 어싸, 벌써 보셨습니까? 복수했습니다. <laughs> 복수했습니다, 여러분. 자식. 복수했습니다. 아, 거기 없어요. 거기 없어요. 내가 복수했어. 어. <laughs> 여러분, 복수했습니다. 제가 아주 그냥. 오케이, 이제 혹시 또 올라올 수 있으니까. 제가 여기 보겠습니다. 뒤치기는 제가 보겠습니다.
Hostage located. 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아, 잘하십니다. 야, 역시 잘하십니다. 뒤치기 제가 보겠습니다.
Friendly fire, hostage down.
뭐지?
Hostage was killed.
트롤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트롤이었습니다. 저분 두 번째예요. 두 번째. 두 번째로 저렇게 하시네? 그 푹 나가버리시네요? 죽이고? 와, 여기서 트롤을 봅니다. 제가 캐주얼 할 때는 트롤 못 봤는데 여기서 트롤을 봅니다. 와,
Fortify the room.
이번에는 아예 그냥 총을 쏴서 죽이네.
You need to keep the hostage secure. Hostage 5 Friendly. Hostage was KIA.
뭐지? 어? 뭐야? 여러분 졌습니다. <laughs> 불스초보님이 6시부터 지금까지 불스하니 너무 힘듦요. 저도 힘들어 죽겠습니다. 지금 트롤 두 분이 다 나가셨습니다. 뭐 이상합니다 지금. 뭐 잘 하시다가 왜 갑자기 나가셨지? 설마 한 분도
Need to recover the hostage.
뭐지? 어? 이거 뭐야 이게? 왜 죽이지? 항복했다고? 어떻게 하면 항복합니까?
GPS 위성 무인드론 망할 레이저 조준기. 의지하는 것들이 많을수록 없을 때 고생이 심해지는 법이지. 난 한 가지는 확실히 알고 있어. 6인치 단검을 쓰면 신호가 끊기는 일 따위는 절대 없다는 것을.